안녕하세요, 여러분. 글과 그림을 애정하는 타로 상담사 글 그리는 여자입니다. 음, 장마가 시작되긴 했나봐요. 주말부터 요 며칠 추적추적 비도 내리고 날씨도 우중충하고 거기에다 미세먼지까지 갑자기 심해져가지고 기분이 더 싱숭생숭 멜랑콜리한 것 같아요. 음, 오늘은 그런 기분을 타파해보고자 솔로 부대들을 위한 타로 상담 주제를 정해봤는데요. 영상 끝까지 보시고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제 영상을 찾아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좋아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바로 올해 안에 솔로 탈출할 수 있을까? 입니다. 자, 지금 제 앞에 솔로 탈출 네 글자가 놓여 있는데요. 마음속으로 올해 안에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 가장 마음에 끌리는 글자 하나를 선택해주세요. 생각하실 시간, 글자 고르실 시간 오 초 정도 드릴게요. 그럼 제일 먼저 글자 솔을 선택하신 분들을 위한 타로 카드부터 뽑아보도록 할 건데요. 제가 카드를 뽑을 때 여러분들은 올해 안에 좋은 사람을 만나서 솔로 탈출을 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저한테 텔레파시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 글자 솔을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과거에 비교적 안정적인 연애를 했거나 그런 연애를 원했던 분들이실 것 같아요. 안정적인 연애를 원했지만 상대가 인기가 많거나 경쟁이 치열한 상황에서의 연애를 했던 경험도 있으실 것 같아 보이네요.
연애에 있어서 경쟁이 치열한 상황이라는 건 여러 명과 썸을 타는 상황이라든지 혹은 조금 더 나아가면 양다리라든지 하는 경험을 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현재 알고 지낸 기간이 좀 오래된 이성이 주변에 있으신가요? 만약 있으시다면 그분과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, 문제는 그 사람 마음을 확실하게 잘 모르는 게 첫 번째 장애물이고, 그 다음은 여러분들 마음도 꽤 변덕스럽다고 카드는 말하고 있어요. 어, 만약 그런 이성이 주변에 없다면 여러분 자체가 연애를 하기 전에 꽤 오랜 시간 상대방에 대해 알아가길 바라는 스타일의 분인 것 같아요. 여러분의 마음이 어, 연애를 하고 싶다가도 혼자가 좋기도 하고 갈피를 좀 못 잡고 계신 것 같은데, 그럼 이쯤에서 올해 안에 솔로 탈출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카드를 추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죠. 카드만 보면 올해 안에 솔로 탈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나왔는데요. <laughs> 다만 어, 연애도 하고 싶고 혼자만의 자유도 놓고 싶지 않은 두 가지 마음이 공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들이 연애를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여행을 간다든지 현재 머무르고 있는 곳이 아닌 새로운 장소에서 마음에 맞는 이성을 만나서 연애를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나와서 음, 질문에 대한 답은 어느 정도 긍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다음으로 글자 로를 선택하신 분들을 위한 타로 카드를 뽑아보도록 할 건데요. 역시나 여러분들도 제가 카드를 뽑을 때 어, 올해 안에 좋은 사람을 만나서 솔로 탈출을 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저한테 텔레파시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 글자 로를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과거에 연애에 대한 권태로운 기분을 꽤 오랫동안 느끼시지 않으셨을까 싶어요. 연애에 대한 마음이 조금 불완전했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현재는 눈이 높고 도도하고 연애에 대한 욕심도 조금 있어 보인다고 카드는 말하고 있어요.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상형이 아니거나, 어, 바라던 연애 스타일이 아니면 쉽게 만족을 못하는 스타일이실 수 있을 것 같아 보이는데, 혹시 현재 마음에 두고 계신 이성이 있으신가요? 어, 만약 그렇다면 그 이성과의 관계 발전이 되지 않고 있는 이유가 여러분이 정해놓은 틀 안에서 연애를 하려고 하는 그 마음 때문은 아닐까? 어, 이렇게 한 번쯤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조금 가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어, 욕심만 조금 버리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, 그럼 이쯤에서 올해 안에 솔로 탈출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카드를 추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죠. 카드만 놓고 봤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스스로 정해놓은 틀을 깨지 않는 이상 좋은 사람이 나타나더라도 고민만 하다가 놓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거든요. 어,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을 만나서 새로운 연애를 하고자 하는 진심만 가지고 계시다면 과정이 조금 순탄치 않더라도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운은 분명 들어와 있어 보이거든요. 어, 다만 현재 여러분이 연애를 시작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는지부터 살펴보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. 어, 좋은 사람을 만나서 연애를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 부분이지만, 어, 나 자신을 제대로 돌보지 않은 상태에서는, 어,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나도 백 퍼센트 행복할 순 없으니까요. 음, 그 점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로 글자 타를 선택하신 분들을 위한 타로 카드를 뽑아보도록 할 건데요. 어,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제가 카드를 뽑을 때, 어, 여러분들은 올해 안에 좋은 사람을 만나서 솔로 탈출을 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, 어, 저한테 텔레파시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
글자 타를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과거에 한번 큰 시련을 겪으셨거나 상대방을 위해서 인내하고 희생하는 연애를 하지 않으셨을까 어, 조심스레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음, 현재 마음에 두고 계신 이성이 있으신 상태라면 그 상대방이 꽤 잘생겼거나 어, 예쁜 이성일 가능성이 클 것 같아 보여요. 어, 혹시 현재 해야 할 일이 많아서 몹시 바쁘거나 어, 연애할 시간적 여유가 잘 따라주지 않는 상황이신가요? 어, 학생이시라면 학업이 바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, 어, 직장이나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, 일적으로 굉장히 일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어쩌면 일과 연애 혹은 어, 학업과 연애를 병행하는 게 조금 힘든 상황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데, 어, 그럼 이쯤에서 올해 안에 솔로 탈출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카드를 추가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. 카드만 보면 현재의 부담스럽고 바쁜 이 상황이 어, 올해까지 조금 지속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연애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보다는 아, 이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더 커지지 않을까 싶어요. 음, 좋은 사람을 만나서 연애를 할 수 있는 긍정적인 운은 분명 들어와 있는데, 어, 현재 너무 바쁘고 할 일이 많은 그 상황이 어, 연애라는 관점으로 봤을 때는 조금 걸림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너무 한꺼번에 모든 걸 다 이루려고 하지 마시고 마음을 좀 내려놓고 여유롭게 천천히 생각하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. 어, 내 마음의 여유가 생겨야 좋은 인연이 나타났을 때 캐치할 수 있는 법이니까요.
마지막으로 글자 추를 선택하신 분들을 위한 타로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카드를 뽑을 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올해 안에 좋은 사람을 만나서 솔로 탈출을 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저한테 텔레파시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 글자 추를 뽑아주신 여러분들은 과거에 했던 연애가 좀 순탄치 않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카드들이 나왔어요. 나는 상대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상대방은 그 노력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았다거나 관계를 더 좋게 하기 위해서 힘을 많이 썼지만 결국은 이별을 하게 된 뭐 어떤 그런 상황들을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현재도 그 이별에 대한 상처가 완벽하게 치유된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. 물론 이별은 슬프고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는 법이지만 그 상처를 딛고 훌훌 털고 일어나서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한 마음의 준비를 해야지만 새로운 만남이 가능할 텐데 아직 그 마음의 준비가 좀 덜 된 느낌이랄까? 어, 인연이라면 헤어진 연인이더라도 다시 만날 순 있겠지만 과거의 상처에 아직도 매여 계시다면 헤어진 연인과 재회를 하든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새로운 연애를 하게 되든 간에 완전하게 행복할 순 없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상처에서 어서 벗어나시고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한 용기를 가지시길 조언드리고 싶네요. 그럼 이쯤에서 올해 안에 솔로 탈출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카드를 추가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.
카드만 보면 욕심과 변덕이 키워드인데요. 어, 너무 완벽한 만남을 가지려고 욕심을 부리거나 여러분 스스로가 감정의 변덕 때문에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연애는 이전보다 무조건 완벽해야 돼, 뭐 이런 마음의 부담은 조금 내려놓으시고 편하게 흘러가는 대로 상황 자체에 여러분들을 한번 맡겨보시는 연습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 조심스럽게 조언해드리고 싶네요. 오늘은 이렇게 솔로부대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 주제를 정해서 타로 상담을 한번 해봤는데요. 올 여름과 다가올 가을 그리고 겨울에 부디 좋은 인연들을 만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